영국에 간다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공원이 생겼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너무 예쁘죠? 공원 이름은 오늘 노래의 제목인 Regent's Park입니다. 저는 이렇게 사진으로만 봤지만 실제로 영국에 살았었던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실제로도 엄청 넓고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영국 런던에 여행하게 되면 꼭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늘은 저번 Born This Way 노래에 이어서 Regent's Park라는 노래를 가져왔는데요. Born This Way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또 그들의 삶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면 오늘 Regent's Park는 딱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 노래 같은 이별 노래. 저는 재즈하고 약간 피아노 소리가 좋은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연히 이 노래를 발견을 하게 됐어요. 저는 박현수님께서 부르신 재즈 버전으로 처음 이 곡을 접하게 됐고 멜로디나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사도 약간 사랑사랑 하겠네 했는데 가사 내용이 완전 반전이었습니다. 가사를 읽을수록 남자가 너무 불쌍하고 안쓰럽고 제가 다 슬프고 마음이 좀 공허해지고 그랬는데 오늘 가사에는 어려운 단어는 별로 없었어요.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이는 단어, 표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챙긴 표현은 이렇게 됩니다. 노래를 온전히 제대로 느끼고 싶은 분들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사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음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는 제가 가사를 이렇게 적어놨고요. 오른쪽에 단어, 표현, 문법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앞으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볼게요. Regent's Park라는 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영국 런던에 있는 park를 말하고요. 공원을 말하고요. 실제 브루노 메이저라는 분께서 부르셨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가보겠습니다. Verse 1은 1절이란 뜻이고 I must have sent 400 poems on the way you used to smile at me 라고 일단 읽으시는데요. 일단 해석을 좀 해볼게요. I must have sent가 나와요. 여기서의 sent는 send, sent, sent에서 pp에 해당하는 거고요. 이거 표현을 보시면 must have pp라는 이런 표현은 과거에 pp 했음에 틀림없다 혹은 pp 했던 것 같다라고 강하게 추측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나는 must have sent 보냈던 것 같아 400 poems 하면은 400개의 시를 보냈던 것 같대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저도 해석이 조금 아리까리 좀 했어요. 근데 제가 해석한 바에 따르면 on the way 주어 동사라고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도중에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나 집 가는 길이야 라고 말하면 I'm on my way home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저는 똑같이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On the way, you used to smile at me. 오케이? 여기서의 used to 먼저 좀 보겠습니다. Used to라는 건요, 과거에 to동사 하곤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안 하는데 과거에 그런 걸 하곤 했었다라는 거고, You used to smile. 너는 웃곤 했었어. At me. 나를 보고란 뜻이에요. 그래서 너가 나를 보고 웃는 그 도중에, 이 말은 너가 나를 보고 웃었을 그 동안에 나는 400개의 시를 너한테 썼을 거야 라는 거예요.
그때는 그랬다는 거고 아래 거 해석해 볼게요. I used to write them for you daily 라고 해석합니다. 일단 used to 뭐라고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라는 거고 나는 used to write 쓰곤 했어요. Them 이거는 그것들이라고 하는데 그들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가리키는 them은 앞에 있는 400 poems가 되겠죠. 나는 그것들을 쓰곤 했었어. 누굴 위해서요? 너를 위해서. Daily라고 하면은 매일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지만 my thumbs 하면은 손가락이에요. 일단 thumb는 엄지손가락이고 thumbs are running dry lately 라고 해석하시는 건데 읽으시는 건데 여기서 are ing 형태 보이시죠? 비동사 뒤에 ing 형태가 나오면 ing 하는 중이다, ing 하는 것이다, ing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ing 하는 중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손가락이요 are running 달리고 있다라는 것은 좀 말이 안 되죠. 보통 사람이 달리지 손가락이 달리진 않잖아요. 여기서의 표현은 뭐냐면 run 뒤에 dry 보이시나요? 이게 마른, 건조한이란 뜻이에요. 그랬을 때 run 뒤에 형용사, 즉 니은으로 끝나는 단어들을 우리 보통 형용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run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 한 상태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용사 해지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럼 보세요. running, 일단은 달리고 있다가 아니라 running dry 하면은 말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말라지고 있대요. Lately, 최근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400개의 시를 썼었는데 지금은 내가 내 손가락이 마르고 있다는 거는 편지를 쓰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점점 점점 쓰는 횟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겠죠. 이 1절을 보고 알 수 있는 거는 아, 예전에는 이 여자가 나를 보고 웃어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서 내가 점점 시를 쓰는 횟수가 점점 줄어드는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넘어가 볼게요. No one wants to hear a song about the bitch that broke my heart 라고 읽으시는 거고요. 일단 no one 이라고 하면요. No 뒤에 어떤 대상이 나오고 그 뒤에 동사가 나오면요. 어떤 대상도 동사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즉 이 no를 동사를 부정해 주시면 돼요. 동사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볼게요. No one, 어느 누구도 want, 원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시는 거고요. Want를 보면 뒷구조를 예측해 주시는 거예요. Want to 동사라고 합니다. 오케이? 나 to 동사 하고 싶어 라고 할 때 I want to 뭐뭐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무도 뭐 하고 싶지 않대요. 듣고 싶어 하지 않는데요. 뭐를요? 노래를. 어떤 노래요? About the beach라고 beach는요. 그 beach라고 해서 해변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bitch는 나쁜 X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나쁜 X에 대한 노래를 듣고 싶어 하지 않는데요. 근데 그 나쁜 X가 뭔지에 대해서 이 뒤에서 후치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이 후치수식이란 용어보다는 이 세 번째 표현을 좀 봐주세요. 명사, 어떤 하나의 대상이 나오고 그 대상을 조금 더 꾸며주고 싶을 때 그 뒤에 that 동사 형태로 따라 나옵니다. 그랬을 때 해석은요. 동사하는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동사를 누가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명사가 하는 거죠. 가볼게요. 그러면 나쁜 X인데 그 나쁜 X가 뭐 하는 거예요? Broke my heart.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이라고 해석하시는 거죠. Broke는 break의 과거형이고 break one's heart 하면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다, 누구의 마음을 찢어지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노래를요. 어떤 노래요? 나쁜 X에 대한 노래를요. 근데 그 나쁜 X가 누구예요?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여자가 나한테 너무 잘해줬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었나 보죠. 그 다음 이런 표현 우리 되게 많이 쓸 것 같아요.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mama. She saw through you from the start입니다. 가볼게요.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mama. 이거 읽을 때도 여러분 아까 must have도 마찬가지지만 must have sent라고 읽는 게 아니고요. Must have 라고 읽으시면 돼요. Must have. Must have sent. Must have sent. 얘도 마찬가지예요. Should have listened라고 읽는 게 아니고요. Should have. Should have 라고 읽으시면 돼요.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mama 라고 하시고요. Should have pp 형태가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과거에요. 이 pp를 했어야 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과거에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가지고 이거를 문법 거기에서는 과거에 대한 후회라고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PP를 했어야 됐는데 실제로 하지 않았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후회할 때 많이 쓰겠죠. 그럼 나는 I should have listened to 하면 나는 들었어야 했어. 누구의 말을요? 우리 엄마 말을 들었어야 했어라는 거예요. 왜냐면 she saw through you from the start. 일단 saw는 see의 과거형이에요. See, saw. 오케이? 그러면 see through라는 뜻이요. 누구를 꿰뚫어 보다, 무엇을 간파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엄마께서는 너를 꿰뚫어 봤었어. 언제부터? From the start. 애초부터. 처음부터 너를 알아봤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아프게 할지를. 괜찮죠? 그러니까 엄마 말을 들었어야 했어 라는 이 표현 되게 중요한 표현이라는 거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chorus, 이제 후렴이 나오는 거예요. But 하지만 지금 now we are here in Regent's Park amongst the flowers and I wish it rain 이라고 해석하시는 거고요. 읽으시는 거고. 하지만 지금 we are here, 우리가 여기 있어. 여기 어디 있는 거예요? Regent's Park. 아까 되게 아름다웠던 그 공원에 함께 있나 봐요. 있어. Amongst라는 건요. among이랑 똑같은 뜻입니다. 여기 여러분. Amongst는 among이랑 똑같은 뜻이고 뭐에 둘러싸인, 뭐뭐의 가운데, 뭐뭐 속에, 뭐뭐 사이에, 뭐뭐 중에라고 그때그때마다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꽃들 사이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원에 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사이에 얘네들이 같이 있나 봐요. 그리고 I wish, 나는 wish, 바래, 희망해, 뭐를 it would rain입니다. 일단 rain은 비가 내리다라는 뜻이죠. 볼게요.
Wish 주어 would rain 형태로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 주어가 동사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주어가 동사 하나요? 안 하기 때문에 주어가 지금 동사했으면 좋겠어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바래. It would rain. 비가 내리기를 바래. 지금 비가 와요, 안 와요? 안 와서. 그래서 비가 내리기를 원해. 왜? Cause는 because를 줄여 쓴 거예요. 왜냐면 in the sun, 햇빛이 내리쬐면 햇빛 속에서는 you look so lovely. 이때 좀 알아갈게요. Look 뒤에 look은 보다라고 우리 보통 해석하잖아요. 그때는 look at something을 해야지만 무엇을 보다가 되는 거고요. Look 뒤에 아까 말했던 니은으로 끝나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 주어가 형용사하게 보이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보면 너는 보여. 어떻게? 사랑스럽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사랑스럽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that이 나왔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아, 이거 so that 구문이구나 라고 아실 건데 이제 이거를 좀 분석해 보면 so 뒤에다가요, 형용사, 지금 니은 받침에 형용사가 나왔잖아요. 너무 뭐뭐 해서 뒤에 주어가 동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는 원이 나오는 거겠죠. 너가 너무 아름답게 보여서 내가 falling for you again. Fall for somebody 하면 누구한테 홀딱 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또 너한테 반하고 있어라는 거예요. Over again. 다시 한번. 지금 햇빛이 많이 쬐고 있고 얘는 이미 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되게 슬프죠? 이뤄질 수 없는 사랑이지만 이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다는 게. 넘어가 볼게요. 이제 후렴의 마지막 절이에요. Since I have nothing left to say that will make you change your mind, I'll say goodbye on a beautiful spring day입니다. 오케이. 되게 슬펐어요. 이 가사가 전 정말 정말 슬펐는데 일단 여러분 since라는 게 두 가지 해석법이 있어요. Since 뒤에 주어 동사처럼 하나의 내용이 나왔을 때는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혹은 이 동사 형태가 과거일 때는요. 주어가 동사한 이후로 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우리 피자집 보시면 뭐 since 1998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요. 1998년부터 지금까지 운영이 되어 왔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팁으로 좀 알아가시고 근데 여기서는 since가 때문에로 해석됐습니다. Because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러면 since I have nothing left to say 하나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have something to say라는 게요. 가지고 있다는, 직역하면 가지고 있어. 무언가를, 말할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할 말이 있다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괜찮죠? I have something to say. Okay? I have something to tell you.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고 근데 여기에 지금 뭐가 있어요? Nothing이 붙었어요. no라는 게 붙으면 동사를 부정해 주시면 돼요. 그럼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I have nothing to say 하면은 할 말이 없어. Left는요, leave left예요. 남겨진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할 말이 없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남은 할 말이 없어. That 동사가 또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제가 아까 여기 앞에서 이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오케이, 여기 어떤 대상이 있고 그 대상에 대해서 또 보충 설명하고 싶을 때 뒤에 that 동사를 쓴다 그랬죠? 똑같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시면 이 that이 있잖아요. That 뒤에 동사가 나왔어요. 지금 이거 문장 완벽해요. 나는 할 말이 없어. 괜찮죠? 할 말이 없는데 어떤 할 말이 없는지를 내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할 말이 없다는 거. 어떤 할 말이 없는지 that will make you change your mind. 가보겠습니다. 일단 will 동사를 쓰면 여러분 will 동사, 동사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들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떻게? Make 뒷구조가 있어요. Make 대상이 나오고요. 만약에 make 대상까지 나왔다면 이것을 만들다겠죠. 근데 이 대상이 어떤 동작을 하도록 만들다라고 할 때는요. 이 구조를 그냥 쓰시면 돼요. Make 대상 동사. 그러면은 만들다. 누가? 명사가 동사 하도록 주어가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만들 말이 없다는 거야. 너가 뭐 하도록? 바꾸도록. 뭐를? 너의 마음을. 그러니까 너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남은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하면 나는 남은 할 말이 없어. 어떤 말 만들 너를 너가 바꾸게, 너의 마음을 바꾸게 만들 그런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I will, 이거는 will을 축약한 겁니다. 나는 너한테 안녕을 고할게. 난 너한테 goodbye 할게. 언제? On a beautiful spring day. 이 아름다운 봄날에. 오케이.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사람을 붙잡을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내주겠다라는 되게 슬픈 메시지를 담은 표현입니다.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Verse 2입니다. There was a place not too dissimilar to this one. 가볼게요. 아, there was, 뭐 there were 같은 게 있으면요. 주어가 있었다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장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장소가 어떤 장소인지 또 설명해 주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이거 발음은 dissimilar라고 하시면 되고요. Dissimilar to 또는 dissimilar from 뭐뭐라고 하면은 무엇과 다른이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Dissimilar to 뭐뭐하면 무엇과 다른이에요. 근데 not to는 잠깐 좀 뺄게요. Not to는 잠깐 없다고 생각하시고 장소가 있는데 다른 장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보다? This one, 이 장소보다. This one은 Regent's Park겠죠. 오케이. 근데 not to가 붙는 순간 별로 다르지 않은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소랑 좀 비슷했던 장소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보면은 하나의 장소가 있었어. 그렇게 다르지 않은 이 장소와 this one Regent's Park와. 오케이. 그리고 where가 나와요. 여러분. 장소가 나오고요. 그 뒤에 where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면요. 이 장소가 어떤 장소인지 조금 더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오케이? 장소인데 주어가 동사하는 장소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가볼게요. 장소가 뭐였어요? 이 장소였죠.
장소. 어떤 장소냐면 내가 처음 봤던 장소예요. 너의 얼굴을. 그러니까 내가 너를 처음 봤던 그 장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Regent's Park랑 별로 다르지 않은. 그때 너는 you like home, you look like home이라고 하면은 무엇과 무엇처럼 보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럼 너는 집처럼 보였어. 어떤 집? Sit, sat, sat 이죠. Sat은 sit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앉아있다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집이 앉아있다라는 말은 조금 어색하죠. 보통 사람이 앉지. 여기서는요, sit은요, sit은 어떤 곳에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있었어요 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너는 집처럼 보였어. 있었던 all alone. 홀로, 외롭게. 오케이? 외롭게 있는 집처럼 보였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외로워 보였나 봐요. 넘어가 볼게요. 이거 할게요. I should have. Should have pp가 또 나왔네요. 이거 뭔 뜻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표현 보지 마시고. 과거에 이거를 했었어야 됐는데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found는 find, found, found예요. 찾다라는 거예요. 나는요, 찾았어야 했어. 오케이? 근데 찾지 못한 거예요. 누군가를 찾았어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누군가가 어떤 누군가인지 조금 더 뒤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 cheap은 뭐죠? 우리 좀 알 텐데. 가격이 싼이죠. 근데 거기다가 er 같은 게 붙어 있으면요. 이걸 보통 뭐 비교급이라고 합니다. 뭐 er 붙거나 more이 붙으면 그냥 더라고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Somebody인데 더 먼, 더 싼 누군가를 찾았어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to동사가 나옵니다. 가볼게요. 명사 하나의 somebody라는 사람이 나왔는데요. 그 사람이 형용사한 somebody예요. 그러니까 더 싼 누군가인데 뭐 하기에 더 싼 누군가인지 말해주는 거예요. To 동사 나오면 뭐뭐 하기에 형용사한 명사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구조로 많이 나오니까. 누군가인데 더 싼 누군가야. To chase, 쫓기에. 여러분, chase라는 게요. chase after라고도 쓸 수 있는데 얘는 무엇을 뒤쫓다 아니면 어떤 것을 추구하다 혹은 사귀자고 따라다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선 따라다니다가 맞겠죠? 그러면 따라다니기에 더 싼 누군가를 찾았어야 했다라는 말은요. 의역하면은 좀 쫓아다니기 좀 괜찮은, 그러니까 어렵지 않은, 그러니까 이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기 어렵지 않은 누군가를 내가 찾았어야 했다. 왜냐면 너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괜찮죠? 그래서 쫓아다니기 좀 쉬운, 좀 내 사람으로 만들기 쉬운 사람을 찾았어야 했다라는 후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비극적이게도요. Nobody라고 하면은 아무도 told, 말하지 않았어요. 누구한테요? 나한테요. 어떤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tell A 내용이 나오면 A에게 내용을 말하다라고 해석하시는 거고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나한테요. 뭐를요? 어떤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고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How를 보통 우리 어떻게 라고 해석하는데요. 여기서는 뒤에 형용사, 주어, 비동사 형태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볼게요. How 뒤에 expensive, 비싼이라는 형용사랑 you라는 주어랑 would be라는 비동사가 나왔죠. 오케이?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때 how는 얼마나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형용사인지 누가? 주어가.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아무도 나한테 말해주지 않았어. 얼마나 비쌀지 너가. 누가? 너가 얼마나 비쌀지를 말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의 would는요, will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과거 시제랑 같이 쓸 때는 will이 아닌 would를 쓰는 게 좀 맞습니다. 그래서 너가 얼마나 비쌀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 이 말은 의역하면 진짜 이 사람 비싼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 내 사람으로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사람인지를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계속 후회를 계속 하는 거고요. 가보겠습니다. I lost more than money, dear. You knocked the swagger out of me. 가볼게요. 먼저 나는요, 잃었어요. Lose, lost겠죠. 잃었어요. More than money. 돈보다 더 많은 것을 잃었다라는 거예요. Dear, 그냥 애칭이 그냥 말하는 거예요. 나는 돈보다 더 많은 것을 잃었어고요. 제가 이 부분은 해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영어 사전 찾아보고 하면서 좀 저만의 해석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가볼게요. knock이라는 게 우리 문 노크할 때 쓰는 knock도 되고요. 쓰러트리다 라고 할 때 쓰는 것도 있고요. 제가 찾은 표현이 딱 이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의 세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Knock A out of B라는 게요. B에게서, 즉 B 밖으로란 뜻이어서 B에게서 A를 뭐하다? 제거하다, 빼앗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B가 가지고 있던 그 A를 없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요, the swagger, 우리 swag, swag 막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때 swagger가 뭔 뜻이냐면 으스대며 걷기, 뭐 혹이라는 건데요. 보면 a way of walking, 걷는 방식이에요. 아니면 행동하는 방식인데 어떤 걸 보여주는, 너가 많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주면서 걷는 그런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들건들거리며 걷는 것도 되고 되게 으스대며 걷는 거, 그리고 혹이라고 쓰이는데요. 저는 여기서 간지, 멋이라고 좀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는요, 빼앗아 갔어. 누구한테서? 나한테서 swagger, 멋을 빼앗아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자신감을 다 빼앗아 간 거예요. 왜냐면 예전에는 나를 보고 많이 웃어줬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얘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라는 거죠. 내 사람이 되게 어려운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이렇잖아요. 누군가를 뭔가 짝사랑하게 되면은 굉장히 자신감이 더 떨어지고, 왜냐면 상대방은 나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지고, 이런 표현을 전 이렇게 썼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케이? 이 사람을 좋아하는 동안 나에게 있던 자신감 온갖 멋이 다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빼앗았어 멋을, 나의 자신감을 나로부터라고 전 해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엔 코러스가 또 나오는 거예요. 우리 Regent's Park에 있고 꽃들 사이에 있고 난 비가 내렸으면 좋겠어. 왜냐면 햇빛 속에서는 너가 너무 아름답게 보여서 내가 다시 한번 너한테 빠질 것 같거든. 이겁니다. 그래서 난 더 이상 할 말, 너의 마음을 바꾸게 할 수 있는 그런 남은 말이 없기 때문에 난 그냥 이 아름다운 봄날에 너를 보내줄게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별 노래예요. 그러니까 사랑 노래 같은 진짜 멜로디 한번 들어보시면 꼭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멜로디가 너무너무 좋고 분위기도 엄청 좋아요. 그래서 막 산책하거나 봄 날씨 막 연인이랑 걸으면서 듣기 굉장히 좋은데 가사가 너무 반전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슬픈 거, 이 사람이랑 사랑을 나눴지만 결국에는 헤어지는 내용으로 해석이 됐었고요. 제가 중간중간 이렇게 좀 몰랐던 거, 저도 지금 하면서 이게 맞을까 했지만 최대한 제 나름대로 최선의 해석을 했다라는 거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you knock the swagger out of me랑 여기 맨 위에서 on the way you used to smile at me가 너가 나를 그렇게 나를 보고 웃어주는 그 동안 나는 너한테 400개의 편지를 시를 썼을 것이다 라고 해석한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여러분 어떤 노래든 가사를 알고 들으면 다시 그 노래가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가사를 듣고 나서 이 노래를 들을 때 멜로디 때문에 기분이 좋을까 좋을랑 말랑 하다가 가사 들으면서 슬퍼지는, 되게 그걸 왔다 갔다 거리면서 노래를 들었습니다. 오늘은 Regent's Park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요. 조금 단어 같은 경우는 어려운 게 별로 없었지만 좀 문법적인 거 있죠. 뭐 must have pp, on the way, 뭐 used to, run 형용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좀 어려워 보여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그런 표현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걸 다 가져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그냥 본인이 쓰고 싶은 표현 있죠. 그 표현만 가져가셔서 본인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꼭 한번 노래 들어보시는 거 추천하면서 저는 이렇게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나같이.